자, 여러분들 블랙존이 걸렸거든요. 죽으면 방종할게요. 어차피 여기 1, 2, 3, 4, 5 5개 중에 몇 개 남거든? 몇 개 남지 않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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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액! Hi. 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첫 번부터 미션이 걸렸고요. 돌잡탄 치킨 걸렸고 끝나고 로비 나가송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탄이 안 나오는데요? 야! 와, 돌잡탄 이쪽으로 왔으면은 이거네? 와, 야, 돌잡탄 이쪽으로 왔으면은 미친.
플레어 가능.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아니, 타협 좀 하려고 했는데 뻘쭘해지네. 아, <laughs> 잠깐만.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오랜만에 플레어 바로 보셔서 특별히.
아이고, 천사세요? 아, 천사소녀 네티세요? 제가 내일 집으로 제티 선물해드릴게요. 주소 불러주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굴리면 레전드라고? 자, BRDM이 뒤집어진다 안 뒤집어진다 어떻게 할까? 내기 할까 우리? 뒤집으면 가져가세요. 아니 뭐야? 그러면은 우리 운명에 따르자. 가운데 부를게 여기서. 에이, 모르겠다. 에이. You are idol. 자, 옥상에 올라가서 안 뒤집어지면 그건 뒤집어진 게 아니지. 좀 애매한데? 안 뒤집어질 것 같다. 안 뒤집어질 듯? 과연! 과연! 아! 말이 씨가 됐네?
진짜 가치도 떨어진다.
<laughs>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어떻게 나가느냐.
크크.
자, 여기서 이렇게 왼쪽으로! 그렇지! 따흑. 아, 뒤집었어야 되는데. 아, 진짜. 이게 여러분들 뒤집고 싶어도 못 뒤집는 게 BRDM이고 뒤집기 싫어도 뒤집어지는 게 BRDM이야. 다음에 뒤집을게요. 다음은 없다고? 다음은 아직도 있지. 포털 사이트 볼라이컴. 야, 이거 스타볼 엔딩 같은데?
사라해요. 연예가 중계.
뭐야 이거? 아, 뭐야? 어디까지 가십니까? 네, 아이고, 밟히셨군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크크크크 전치사주 크크크.
저거는 전치가 아니라 <laughs> 저기 죄송한데 저거는 전치가 아닙니다. 야, 링스 있다 저기! 야!
비상! 여기 집 링스 있음. 도망가야 됨. 아씨, 도망가. 절대 링스랑 눈을 마주쳐서는 안 돼. 이건 첫 번째 레슨. BRDM 너만 알기. 이건 두 번째 레슨. 너만 쓰기. BRDM 나눴다가 I hate this. 일희 일비 않기.
찢었다.
I hate this. 공부해왔다 얘들아. 와, 나 미쳐버리네. 왜 여기? 와, 개변태네 진짜. 자, 안녕하십니까. 이번 판은 견착만 써서 치킨 먹기랑 영어 안 쓰기 미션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영어를 3번 쓰면 실패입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안 쓰기 임무. 자, 견착 임무까지 있기 때문에
부산 가서 된장이랑 뭐 먹었어?
죽어. 방금 견착이었습니다.
걍 진짜 궁금한 건데 올인원 수리키트는 뭐라 부를 거야?
뭐든지 수리 가능. <laughs> 다음. 아, 나 이제 영어를 안 쓰게 되는데? 아, 쉽다.
화이팅!
힘내자. 안 속아. 그거 진짜 많이 당했거든, 내가. 안 속아. 수수수 수양대군.
대기실로 나가.
내가 왕이 될 상인가?
대기실 대기실 대기실로 나아가. 대기실로 나아가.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수수수 수양대군. 자, 현재까지 영어를 한 번도 쓰지 않았어요. 이것은 엄청난 좋습니다. 방심하면 쓰는 것 같아, 영어를. 방심만 안 하면 될 것 같아. 방심 안 하겠습니다. 와, 자기장 레전드네 진짜. 이거 저기 갈까 그냥? 네, 일 차감하겠습니다. <laughs> 이제 두 번 더 쓰면은 실패입니다. 나도 모르게 나와버렸네. 자기장이 거지 같아가지고. <laughs> 아, 근데 저기 먹는 게 맞냐? 운세 테스트해? 아씨! 아! 말 안 함 이제. 어? 세 번이에요? 어? 세 번이야? 안 썼지? 지금 한 번 남은 거 아니야? 어. 한 번 남았잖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끝났어, 오케이.
너네 진짜 나중에 방송 켜서 영어 안 쓰기 미션 해봐. 너네 내가 당장 가서 내가 놀린다. 너네 방송
방송 안 할 건데?
아이 자꾸 아 잘못 눌렀어. 아이씨. 아우 진짜 아우 아우 아 자기장도 아우.
3분 전 오늘 머리가 잘.
돌산 엔딩 8명이 다 어디 있는 거야? 아, 돌 하나씩 끼고 살아있는 것 같은데 지금? 뭐라고? 치킨 먹으면 성공 눌러준다고? 영어 안 쓰기? Come on boy, 다같이 즐겨봐. 먹을 수 있을까? 상황이 너무 안 좋아. 저 위에 2명, 나 빼면 3명. 3명 어디 있어? 3명 위치를 모르겠는데. 자기장 타고 갈게. 자기장 타고. 어차피 저기는 지들끼리 싸우라 해. 싸후울. 석양맵이라서 잘 안 보이는 것도 있거든요. 뒤에 사람 있으면 죽어야지 뭐. 어디에 사람이 있던 거나 이거 참 낚시하는 거. 저 2명이다. 이쪽 한 명, 이쪽 한 명인데? 나 왼쪽 잡고 가야 되거든? 왼쪽 어디 갔냐 진짜? 금박사 있고. 아!
저런 형 참으로 안타까울 뿐이야.
다시 하겠습니다. 예, 미션 다 해야죠. 치킨 미션 또 감사합니다. 자, 다시 가보겠습니다. 이번 판 돌잡탄 미션 있고요. 근데 돌잡탄인데 잔역 탄 하나당 100원 미션 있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5탄 나왔어. 아, 그냥 욕심 부리지 마. 안 되겠다. 그냥 평소대로 하면서 치킨 먹어야겠다. 욕심 부리지 말자. 그게 맞. 난 그딴 거 모르겠고 M49로 다 죽여버리겠어. 일단 M49 한 자로 들겠다. 질문 받도록 하겠다. 난 그딴 거 모르겠고 그냥 바로 M49 on. 하나는 DMR로 하나는 AR로. Good. LMG 2배가 좋아? 아, 근데 2배율이 LMG류들이 2배율이 왜? 이유가 뭐야? 왜 LMG류들이 2배율이 더 반동이 잘 잡혀? 나도 몰라? <laughs> 이유가 없어? 야, 오늘 BRDM이래. 오늘 글라이드 C가 말랐냐? 다 어디 갔냐? 아, 없는데? 여기 있어야 돼, 그럼. 여기도 없는데? 나는 다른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글라이더 스폰을 알고 있지. 자, 숨겨진 글라이더 스팟 갑니다. 와, 여기도 없어. 붕대 안 모자릅니다. 붕대를 최대한 효율적으로 쓰면 돼. 자기장이 가까워가지고 무조건 들어가요. 안 들어갈 수가 없어. 같은 하늘에 두 개의 글라이더는 있을 수 없는 법.
야, 에미사고 기가 막힌데? 진짜 격추시켜야겠다. 그래야지 내가 혼자 하늘 날 거 아니야. 격추 됐다. 아닌가? 도망갔다 쟤. 뭐야? 죽었어? 저기 1층하고 2층 그러면 한 명씩 있는 거야? 저기 죽었다. 죽었는데요? 일단은 팔각정 5탄 확인해 버렸습니다. 일단 우리의 목표는 팔각정이다. 왜냐? 5탄이 많기 때문에 우리의 목표는 팔각정이다. 와, 여러분들 힘든 자기장이 될 것 같은데요. 집이 하나도 없습니다. 엄폐가 하나도 없네요, 집이. 아니, 이게 안개 때문에 아래에 누가 있는지 파악을 못 하겠어요. 어느 정도 파악이 되면은 내가 쓰겠는데 자리를. <laughs> 지금 안 보여. 안 보여! 뭘로! 여기 링스. 링스 쳐다보고 있어. 링스 쳐다보고 있어. 미친. 죽었다. 어디야? 나 그래서 구상이 없다 했다. 나 구상이 없어, 친구야. 진짜 하지마. 나 구상이 없어. 오케이, 튕겨. 고마워, 보급. 양각인데 이러면?
몇 발이죠? 316발. 오! 오! 피 안 채우고 치킨 먹었다. 카리아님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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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비로 나가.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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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비로 꺼져. 후! 올라이검. 아이고 또 31,600원 감사합니다.
진짜 준내 섹시하네.
아이고. 비록 2kill밖에 없지만 거의 한 10kill 같은 2kill이었다. 야, 여기서 베릴이 없었구나. 아, 여기서 인파이팅 잘했어. 근데 여기서 얘가 나를 살려준 거야. 얘 살려줬어. 얘가 간을 너무 보더라고. 그러니까 원래 간을 보는 게 맞긴 한데 너무 좋았다, 아다리가. 일부러 안 썼어. 나 죽을 줄 알았거든? 간을 너무 많이 보더라. 두 발 남았네. 장전 소리 듣고 바로 가가지고 예, 잡았고요. 그 다음 이제 하려고 봐봐. 이제서야 가잖아. 이제 하려고. 근데 얘가 맞아. 얘가 맞아요. 이게 플레이가 맞는데 내가 좀 침착하게 잘했지. 예, 침착하게 잘했지. 아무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예, 치킨 또 야무지게 잘 먹었습니다. 호우!
섹시 매음.
감사합니다.
One, two, 주키니 TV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